네, 안녕하십니까. 택견입니다. 자, 오늘은 <laughs> 오크 모바일, 일명 모바일 와우라고 불리는 오크 모바일 전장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제 캐릭터는 냉기법사, 냉법이고요. 근데 냉법이 현재 지금 76렙인데 냉법이 재밌어요. 이게 약간 컨트롤하는 재미가 있고 원거리에서 따다다다닥 이렇게 때려주는 재미가 있습니다. 자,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빙원의 고지 화요일, 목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까지가 오픈이 되고, 또 저녁 8시부터 밤 11시까지 오픈이 됩니다. 현재 지금 밤 9시니까 11시까지 오픈이니까 꽤 많이 할 수 있어요. 꽤 많이 할 수 있고, 규칙은 이제 20대 20, 여기서 이제 거점, 레드팀, 블루팀에서 거점을 점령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 전장이고요. 깃발 꽂으면 이기는, 전장 많이 <laughs> 점령하면 이기는 거예요. 그냥 다른 거 없습니다. 많이 죽이면 이기는 거고, 20대 20이니까 어느 정도 이게 팀워크가 좀 있어야 돼요. 자, 빙원의 고지 매칭 돌려보겠습니다. Let's go! 평균 대기시간 10분. 10분 기다릴게요. 자, 매칭 됐습니다. 전장 들어가 볼게요. Let's go! 자, 딜러 23명, 힐러 8명, 탱커 9명. 저는 딜러죠. 자, 저희는 블루팀이고, 레벨 아마 제가 제일 낮을 거예요. 218렙인데, 다들 500이시네, 다들. 와, 민폐네요, 민폐. 와, 고래 간지난다. 간지 잘잘. 야, 3, 2, 1, let's go! 자, 저희 청팀이고, 고래님 따라가 봐야겠다. 야, 엄청 빠르다, 씨. 중앙 가셨네? 고래님 따라가야지, 무조건. 고래님 몸빵 좋을 것 같아. 와, 타는 거 간지다, 타는 거 간지. 자, 야, 많이 오는데. 자, 얼음화살 땡겨주고, 야, 피 안 달어. 도망, 도망, 도망.
너무 힘들어.
자, 보호막, 보호막. 어그로 끌어야지. 야, 나 죽일 것 같다. 나 죽일 것 같으니까 바로 스킬 써야지. 야, 죽었어. 아, 현재 저희가 거점 2개 먹고 점수는 12대 9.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았지?
다른 사람이 말하지 않았지? 자, 한번 바로 한번 지원 한번 가볼게요. 완전 중앙 싸움인데, 자, 여기서 원거리라 이게 좋죠. 일방공 때려주고, 야, 도망, 도망. 야, 너무 아프잖아.
너무 힘들어.
야, 씨. 바로 한번. 나 좀 옆에서 가야지. 좋아요. 여기서 피가 안 달어, 씨. 코블린. 야, 아프다, 아파, 아파, 아파. 도망가자. 아, 씨. 아, 도망, 도망, 도망. 안 돼, 안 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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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너무 힘들어.
피 좀 채울게요. 아. 자, 코블린. 코블린 너무 세. 이거 한 대 먹으러 안 되겠다. 피가 안 난다, 피가 안 나요. 진짜 미친 탱커다, 미친 탱커. 아, 진짜.
너무 힘들어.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았지?
야, 이쪽은 안 되겠어. 아, 도저히 안 되겠어. 이 미친 탱커가 있어. 딜이 안 박혀. 야, 이러면 안 되지. 자, 타겟 바꿀게요. 아, 이거 안 되겠어. 아. 자, 기도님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야, 너무 세다, 다들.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았지?
자, 현재. 야, 2배 차이 난, 큰일 났네. 자, 원마운트. 도망갈게요. 아, 도망, 도망. 자, 폭풍 한번 때려주고, 얼음 벗고 한번 때려주고, special skill, nice. 잡을 수 있어. 오케이. 천천히 한번 갑시다. 천천히. 할 수 있어. 아직 할 수 있어. 거점은 우리가 더 많이 먹었어요. 포인트, 오케이. 포인트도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중앙만 잘 싸먹으면. 자, 지원. 바로 한번 때려주고. 나이스 샷!
야, 쌈 싸먹기. 야, 좋아. 해성폭풍, 얼음화살, 얼음법구, 스페셜 스킬. 자, 궁극기. 죽어라 좀. 이쯤 되면 죽어야 되지 않냐? 피가 안 나냐. 나이스. 자, 원마운트님. 이거 하나 먹어라. 안되겠다. 이것도 먹고. 이거 마지막, 마지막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야, 언제 도망갔어 또. 야. 자, 좋아요. 일단 타겟 바꾸자. 안되겠다. 자, 역전했고요. 천천히 먹어 들어갈게요. 나이스 샷. 천천히 쌈 싸 먹겠습니다. 좋아요. 자, 바로 스킬 써주고, 나이스 샷. 야, 여기 다 몰려있지? 자, 정현님. 나이스 샷. 자, 옆치기. 자, 복구 한번 때려주고, 그렇지. 공 한번 써주고. 얼음 송곳이 존나 세지. 그죠? 좋아요. 나이스 샷. 자, 이제 여기 거점 먹으면, 자, 10초. 10초만 뻐깁시다. 8초, 7초, 5초, 4초. 나이스 샷. 자, 현재 거점은 3대1, 포인트도 저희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요. 왜 들어가? 자, 여기서 대기. 자, 온다, 온다, 온다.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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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나이스. 좋아요. 이거나 먹어라, 이씨. 나이스 샷. 자, 한 번만 더 이기면 나이스 샷! 이겼습니다. 자, 몇 등이냐? 15등. <laughs> 꼴등 아니에요. 지원이 17포인트. 야, 원마운트님, 코블님, 아, 잘하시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500대 360으로 이겼습니다. 자, 네. 오크 빙원의 고지 전장 재밌게 즐겨보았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빠잉.